근데 잠깐만, 어떻게 작을 한 거지? 마력에 플러스 5를 붙이고 작을 했나? 예전에 놀공원을 막 질러본 적이 있다고. 안녕하십니까, 차가운 도시 여자 김제국입니다.
뭔 소리지?
이번 계정은 1월에 시작하신 용사님인데 목표는 가인슬과 이지 루시드입니다. 과금은 달마다 5만원을 하시지만 지금은 늘고 있어서 울고 계시는데 잘하고 계신지 템진단 한번 진행해보겠습니다. 썬콜 옆에 불독 뭐예요? 250짜리 썬콜인데 그 옆에 247짜리 불독이 있습니까? 갈아탈라고 준비하는 거 아니야? 아, 저는 모범을 좀 좋아해서 250레벨 썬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캐릭터는 정말로 1월달에 생성이 되어 있습니다. 유니온은 3171입니다. 기간적으로 봤을 때는 높아 보이진 않지만 근데 이게 맞는 거 아닌가? 가끔씩 막 3주 했는데 유니온이 3000이신 분도 있어. 링크는 현재 이렇게 착용을 했습니다. 상대적으로 좀 부실해 보이죠? 대충 보면 느낌 오는데 호감은 그렇게 큰 문제점이 없어 보입니다. 이벤트 열심히 합니다 하시는데 나중에 뭐 언스테이블, 뭐 메이어축, 에르다 노바 정도는 조금 해주는 게 좋다는 의견이 있네요. 오, 야, 열심히 했네. 1월달에 시작했으면은 겨울방학, 여름방학 한 번인데 열심히 한 게 약간 보이고요. 아마 이것도 진짜 열심히 했을 거야. 하나 밀렸는데 혼날래? 아, 열심히 한다 했는데 하루가 밀려? 억까고요. 진짜 열심히 했습니다. 테네브리스 원정대 반지입니다. 윗잠재 18%, 아랫잠재 마력 10입니다. 이터널 플레임 링입니다. 윗잠재 21%, 아랫잠재 마력 10이네요. 슈프림 링입니다. 윗잠재 21%, 아랫잠재 마력 10이네요. 실버 블라썸 링입니다. 윗잠재 9%, 아랫잠재 마력 10입니다. 성배입니다. 그래도 100급 정도 되는 아이템 같아요. 골든 클로브 벨트입니다. 100급에 윗잠재 9%, 아랫잠재 마력 10입니다. 윗잠재가 9%인 점은 매우 마음에 드는데 이거 윗잠재 어떻게 한 거예요? 아, 그거 미라클 때 장큐 돌려서 유니크 만들고 마이 레큐로 돌렸다고요. 여기다가 지르시는 분은 그렇게 본 적이 없는데 뭐 9%인 점은 뭐 나쁘진 않아 보여요. 메커네이터 펜던트입니다. 100급에 윗잠재 15%, 아랫잠재 마력 10입니다. 도미네이터 펜던트입니다. 100급이 띄어져 있네요. 추불 좀 치시네? 진짜 열심히 한다는 증거로 제가 확인해보진 않았지만 겉봐. 카로타 모자입니다. 100급 너머에 윗잠재 18%, 아랫잠재 마력 10이네요. 직장을 좀 많이 즐기시나요 혹시? 이것도 미라클 때 만들었다고? 야, 대단한데? 근데 잠깐만, 어떻게 작을 한 거지? 마력에 플러스 5를 붙이고 작을 했나? 예전에 놀공원을 막 질러본 적이 있다고? 뭐 언급은 안 했지만 벨트에도 뭐 놀금 같은 거 뭐 질렀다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약간 프리스타일 형식으로 작을 하시는 것 같아요. 응축대임의 결정석입니다. 80급 너머에 윗잠재 9%, 아랫잠재 마력 10이네요. 아쿠아티 레터 눈장식입니다. 대충 80급 너머에 윗잠재 9%, 아랫잠재 마력 12가 띄워져 있네요. 그 유니크가 종종 보이는데 유잠도 쓰신 거죠? 유잠 플러스 미라클이라고 보면 된다고. 90급 너머에 윗잠재 15%, 아랫잠재 마력 10이네요.
여기에도 마력이 플러스 9가 붙어있는데 뭔가 프리스타일 작을 하신 것 같습니다. 카르타 하이입니다. 100급 너머에 윗잠재 15%, 아랫잠재는 이걸 몇 줄이라 해야 되죠? 앱솔 신발입니다. 90급 너머에 윗잠재 15%, 아랫잠재 마력 10입니다. 앱솔 장갑입니다. 한 대충 90급 정도의 윗잠재 9%, 아랫잠재 마력 13이네요. 앱솔 견장입니다. 윗잠재 21%, 아랫잠재 마력 10이네요. 이거 설마 윗잠재 질렀나요? 아, 이건 레큐 돌리다가 나왔다고 마일리지 레큐 말하시는 거죠? 대단하십니다. 앱솔 망토입니다. 100급 너머에 윗잠재 15%, 아랫잠재는 마력 13이 띄어져 있네요. 에아시두스 이어링입니다. 100급 정도의 윗잠재 9%, 아랫잠재 마력 10이네요. 리튬 하트입니다. 윗잠재 3%를 띄워 두셨어요. 아, 이거 끼고 키워요? 근데 왜 완드를 크왁이 딸려서라고? 어차피 피앱솔은 아주 좋은 무기가 아니어서 아쉽다 수준은 아닐 수는 있겠는데, 원래는 크왁에 문제가 있더라도 그건 다른 데서 얻으면서 스태프를 얻었어야 되는데 그건 좀 아쉽긴 하지만, 원래 피앱은 평생 무기가 아니니까 다음에는 스태프 사야 돼요. 아케인 스태프 사려고요. 돈 모아서. 스태프 사세요. 엠블렘입니다. 윗잠재 마력 12%, all stat 6%, 아래잠재 마력 3%네요. 보조 장비입니다. 윗잠재 마력 6%, 데미지 6%, 아래쪽에는 데미지 3%가 띄어져 있네요. 그래도 심볼은 열심히 키우고 계십니다. 상태 이상 내성을 왜 찍는 거야? 하이퍼는 제가 임시로 수정을 받습니다. 그래서 주stat 26,650입니다. 보공은 214%, 방무는 85%, 스공은 723만에서 753만이 나오네요. 어빌리티 첫 줄은 법지를 좀 띄워두셨습니다. 무기랑 보조 무기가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요 라고 하면서 자꾸 코디템 산다고 라고 하시는데요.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 아까 말씀했지만 PC방 앱솔 무기는 그렇게 좋은 건 아닌데 아까 전에 들어보니 아케인 스태프 산다고 했잖아요. 그냥 약간 그런 식의 계획을 짜면 좋을 것 같은데, 아케인 무기를 어느 정도 스펙을 구매하실 건데요? 그걸 아직 못 정했어요 하시는데, 저는 그냥 아싸리 한 150에서 200억 매수를 모아가지고 좀 오래 쓸 무기를 한 번에 구매하기를 좀 추천드립니다. 80억, 90억짜리 애매한 무기를 사면 해방전까지 쓰기도 좀 애매할 거예요. 보조 무기는 현재 스탯창 해봤을 때는 뭐 방무가 좀 낮은 상황이긴 한데 지금은 그냥 방무가 달린 보조를 구매해도 되겠는데요? 유니온이 지금은 8천인 상황도 아니니까 본인이 이루시랑 가인스를 가려고 하면은 설사 나중에 뭐 엠블렘을 돌리다가 여기서 방무가 뜬다고 해도 두 줄이 나쁜 건 아니니까 제가 봤을 때 방무가 달린 보조 무기를 구매해도 된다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. 어차피 무기를 지금 못 바꾸잖아요. 무기를 바꾸는데도 오래 걸리니까 방무가 달린 걸 산다 해도 진짜 오래 쓸 것 같습니다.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데 무기랑 보조 무기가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요 하면서 자꾸 코디템 산다고 했잖아요.
생각보다 엄청 많진 않은데 그러면 이거 안 사면 되지. 많이 산 거 아니에 돈은 안 모인다고? 돈이 안 모이는 이유는 지금은 돈을 벌면서 그냥 쓰기 때문에 돈이 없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. 왜냐하면은 이것도 밀리지 않았잖아요. 그냥 돈을 적재적소에 잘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돈이 안 모이는 것처럼 보이는 거지, 사실은 본인에게 투자를 잘하고 있어서 돈이 안 모이는 것처럼 느끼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오호, 이제는 좀 잘 모아보겠습니다. 일단은 뭐 소소하게 코디하는 거는 멈춰. 대회 같은 거 좀 계획을 짜면은 레벨업 하면서 돈이 모일 거예요. 여차해서 돈이 필요하다면 레벨업 준비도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쁜 선택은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. 지금은 유니온을 올리는 게 좋을까요? 아니면 카르토리 같은 걸 더 만들고 매수를 모으는 게 좋을까요? 라고 하셨는데 이분 플레이 스타일로는 카르토리가 맞는 것 같아요. 좀 천천히 키우시는 거 좋아하는데 유니온을 팍팍 하면은 재미도가 떨어질 수 있거든. 그러니까 차라리 지금 이 계정 주인분 상황에서는 카르토리가 맞을 것 같아요. 근데 가장 베스트로는 유니온 8000 찍고 카르토리가 맞아요. 그런 스펙을 이용하면은 카르토리 작업할 때 돈을 덜 쓸 수 있거든. 본인 플레이 스타일로는 조금 힘들 것 같아가지고 제 생각에는 카르토리를 천천히 육성을 하면서 같이 병행을 하는 게 더 베스트 선택지가 아닐까 싶습니다. 이루시와 가엔스를 잡기 위해서는 주stat적인 면으로는 어느 정도 접근성이 좋다고 생각하는데 솔직히 방무가 좀 낮은 느낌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. 이 방무를 좀 해결하기 위해서 일단 보조장비에서 방무를 챙기는 게 빠르게 해야지 어느 정도는 접근성이 좋지 않을까.
할로 오고마엉.
보조 장비가 가장 먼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거기다가 썬콜 같은 경우는 8000이 더 중요한 게 썬콜은 법지가 중요하다고 알거든요.
할로 오고마엉.
그래가지고 썬콜이라면 더더욱 유니온 8000에 대한 생각을 더 하셔야 돼요. 아무튼 이번 썬콜 한번 살펴봤는데 야, 그래도 천천히 꾸준히 열심히 하는 모습이 보여서 뭔가 기분이 좋았어요. 굳이 말씀드리지 않아도 스스로 이지루시드를 격파할 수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해보시고 본인 스스로 노력도 해보시고 이지루시드도 잡아보시고 노멀 윌 이상까지 달려가 봅시다.